왕도에 지금껏 본 적 없는 사악한 마력이 모여 있습니다. 역시 당신이 그 위험의 한가운데에 뛰어드는 건 반대입니다.
뭐라고 하셔도 저는 갈 거예요.
엘리자베스님.
약속했어요. 혹시 그 사람에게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왕국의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우겠다고.
하지만 쉽게는 결코 방심할 수 없는 상대. 괴물 중에 괴물입니다. 무엇보다 정면으로 돌파해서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닙니다.
아니! 나라면 정면 돌파해서 주먹 한 방이면 이길 수 있어. 안심해, 엘리자베스. 내가 있으면 천군만돈이니까. <laughs>
<laughs>
그... 그거 참 든든하군. 설마 벌써 눈치를 챈 건가? 엘리자베스님, 물러나십시오! 어디!
제법인데 잘아!
아직입니다, 새끼 돼지님. 앞을 보세요.
뭐? 으이! 큰일 났네! 단체로 출동했잖아!
엄마 돼지님, 급선회! 이대로 가면 당합니다!
엄마, 피해!
엄청난 파워다.
완전 멋있어!
호크! 서, 설마...
새끼 돼지님, 그 모습은 대체...
호크는 마력을 가진 생물을 먹으면 변신하거든요.
서둘러 와봤더니 이거 참 희한한 집단이고. 일일
네가 왜 여기 있지?
누, 누구랑 착각한 거 아니에요?
위험해!
섣부른 짓은 삼가는 게 현명할 거야.
말도 안 되는 압박감. 이것이 십계인가? 아! 어! 아크?
너냐?
어째서, 어째서 당신들은 아무렇지 않게 다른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거지?
데렐리!
틀림없어. 역시 너였어.
그만 둬!
죽어라. 에?
데렐리!
자, 자, 어디 보자. 오랜만에 눈을 떠보니 꽤 엉망진창이 된 모양이네. 저 돼지 녀석은 또 뭘 하고 있는 거야? 엘리자베스, 오래 기다렸지?
아니, 전 믿고 있었어요. 당신은 반드시 돌아올 거라고. 멜리오다스! 믿어지지 않겠지만 난 옛날에 당신을 만나고 왔어요. 당신은 아주 오래전부터 날 지켜주고 있었어요. 분명, 분명 그 때문일 거예요. 당신을 볼 때마다 그리움과 다정함에 마음이 벅차오르는 것. 고마워요, 멜리오다스. 그리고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 자라트라스. 이승에서 너랑 다시 만나다니 깜짝 놀랐네.
그건 제가 할 말입니다. 그나저나 여전히 괴물 같은 분이시군요.
이히히. 어, thank you, 호크.
엄마 돼지님!
뛰어! 말려들겠다!
빌어먹을 배신자!
여, 난 될 수 있으면 너희를 죽이고 싶지 않아.
배신료! 데렐리, 지금 뭐라고?
어떻게든 놈의 주의를 끄는 사이에 네 모든 마력을 쏟아 부으란 말이야. 걱정 마. 나는 그놈보다 튼튼하니까.
예전에 나라면 그렇게 말했겠지. 풀 카운터!